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목사님.
오늘은 조금 추워졌죠, 목사님?
약간 춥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오시는 길 괜찮으셨어요?
<laughs>
예.
예. 자, 예닮기에 대한 성경적인 기초를 저희가 좀 다져보고 있습니다. 예, 좀 의미를 저희가 좀 짚어보고 있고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 해주시는 건가요, 목사님?
예, 오늘은 과연 예닮기가 제대로 되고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 지표, 그러니까 예닮기의 방향과 목적을 간단하게
음.
아,
짚어보려고 합니다.
어, 어, 그러네요.
어, 뭔가 좀 두렵습니다.
어. <laughs> 그러면 이제 어디로 가야 하고 또 왜 가야 하는지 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네요.
네, 우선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음.
네.
어, 대하 드라마하고 축구 경기에 두드러진 차이점과 공통점이 있습니다.
네. 음. 어, 끝까지 뭐지?
어,
예, 차이점은
네.
네.
드라마는요, 마지막 회까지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네. 그렇죠.
네, 축구는 전반전, 후반전 각각 사십오 분씩 딱 구십 분이면 결판이 난다는 거죠.
어. 네. 네.
어, 그렇죠.
어.
네, 공통점은 드라마가 되었던 축구 경기가 되었던 결국에 둘 다 결말이 있다는 점입니다.
네. 네. 결말이 있다.
그렇죠.
아, 네.
그래서 둘 모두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닙니다.
네.
그렇죠. 맞아요.
그러네요.
예닮기도 그래서 비슷해요.
어, 그러네요.
음, 끝날 때까지.
한편으로, 예, 한편으로는 우리가 사는 날 동안 멈추지 않고 계속 진행되는 대하 드라마 같고요.
음. 네. 음.
음흠.
네.
다른 한편으로는 순간마다 성취감을 맛보는 스포츠 경기와
음.
어, 어, 그러네요.
같습니다.
오, 정말 그러네요.
그 안에 반전도 있고, 예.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연속극처럼 평생 계속 이어져야 하기도 하고,
네.
네.
그쵸?
스포츠처럼 겪는 순간마다 매번 또 스릴이 있다. 뭐 그런 뜻인 건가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 보다 중요한 것은 예닮기에 있어서 우리의 역할입니다. 우리는 엑스트라가 아니고 주인공이라는 거고요.
네. 네.
응원하는 자가 아니라 주전으로 뛰는 선수라는 점입니다.
음.
그래서 그저 따라쟁이가 되기보다는 기본기부터 잘 다져야 합니다.
음.
우리는 드라마든 스포츠든 보는 재미가 있지만요. 배우나 선수는 다릅니다. 그들에게는 뚜렷한 목표가 있습니다.
음.
배우는요, 시청률을 높여야 됩니다.
그렇죠.
음, 네.
그 축구 선수는 골인을 시켜야 가치가
그렇지.
그렇죠.
빛납니다.
네.
네.
예닮기에도 분명한 목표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최초로 예닮기를 말했던 바울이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한다.
음. 네.
어.
그러면 예닮기의 목표 뭘까요? 궁금합니다.
예, 예닮기는요, 말 그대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 목표인데, 예수님은요, 백 퍼센트 완전하신 인간인데다가
네.
음.
백 퍼센트 완벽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에 비해 우린 그저 죄인 중에 괴수에 불과하고요.
네.
음.
약간의 자극에도 무너지고 부서지기 쉬운데
네.
네.
과연 뭘 좀 열심히 노력한다고 정말로 예수님처럼 될 수 있을까요?
<laughs>
네. 뭐 목사님 말씀 들으니까 갑자기 에이, 그래, 포기해야겠다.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런데 결국 우리가 근데 예닮기를 하는 거는 이제 갈 수 있으니까 그럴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목사님? 포기는 하면 안 되죠.
그럼요.
<laughs> 네.
그럼 이 시간도 필요 없죠.
어.
우선 솔직해지는 겁니다.
아, 솔직해지는
음, 아, 솔직해지는 거.
예, 자수하면 광명을 찾는 거예요.
거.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내 힘과 노력으로는 감히 예수님 못 닮는다.
네.
음.
어.
불가능하다.
네.
이게 딱 솔직히 인정하는 겁니다.
어.
네.
뭐 아닌 척하고 그런 척하면 그게 안 돼요.
<laughs> 네.
속에서 썩지요.
음.
아, 성경이 말하는 예닮기는 내가 먼저 앞장서서 그저 조금 부족한 부분 다듬고 조금 엇나간 부분 잘라내고 때때마다 굳게 결심하며 에이 오늘은 못했지만 내일부터 잘해야지 이래갖고 되지 않습니다.
음. 어.
아, 그렇군요.
뭐 지금 <laughs> 이 모습을 조각하듯이 조금 고치고 다듬으면
<laughs>
네.
에, 언젠가 나도 예수님 닮겠지, 희망상,
어.
음, 음.
네.
이런 생각부터 멈추셔야 합니다.
어, 찔리는데요?
그렇군요. 네.
<laughs>
아, 지금 많은 분들이 정확하게 사만 팔천 명이 지금 마음이 찔렸습니다.
네. 어. 어, 찔려.
네.
어.
예, 그런 다음에 반드시 방향을 바꿔야 돼요.
네.
네.
그러면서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자가 예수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진 것처럼 그런 마음으로 주님 어쩌면 좋습니까?
음.
음.
정말이지 저도 예수님 닮고 싶습니다.
음.
저를 좀 불쌍히 여겨서 도와주십시오.
네.
이렇게 내 자신을 주님께 맡기는 일이 필요합니다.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게 나의 무력함을 먼저 인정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네요.
네. 그러니까는 솔직해져야 되는 거군요.
네, 내가 깨지고 부서지면 그때부터 주님이 일하십니다.
어. 네. 아멘.
그런 타이밍이 돼야 비로소 예닮기 전문가 바울이 알려준 그 진리의 말씀이 마음에 와 닿기 시작합니다.
네. 어.
음.
바울은 우리가 가진 육체의 소욕으로 말미암아 나면서 지금까지 우리 속에 쌓여있는 더럽고 추한 육체의 일, 그 예닮기 밑거름 십육 종 세트를 열거한 다음에
네.
음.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딱 잘라 말합니다.
음. 어.
이대로는 안 된다는 뜻이죠.
네.
곧 이어서 성령의 열매를 얘기합니다. 음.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인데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고 합니다.
아, 우리가 달달달 외우는 말씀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많이는 알고 있는 말씀이긴 해요.
네. 틀려본 적은 없지만 쉽지 않은 <laughs> 말씀.
네.
그렇죠.
<laughs>
그런데요, 잘 알기에 오히려 잘 모르는 그런 구절이기도 합니다.
네.
그러니까.
구성 요소를 세어보면은요, 총 아홉 가지입니다.
네. 네.
제가 아홉 개라고 하지 않고 아홉 가지라고 했습니다.
음. 아홉
네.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가지? 아.
이 부분을 헬라어 원문으로 보면은요, 성령의 열매가 복수형이 아니라 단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성령의 열매는
오.
네.
아홉 개가 아니라 아홉 가지 성분이 들어있는 단 한 개의
아. 네.
어.
열매라는 뜻입니다.
아, 아, 오.
<laughs> 목사님 이 말씀이 부담스럽습니다.
아, 네.
한 개도 <laughs> 보통은 열매 아홉 가지 중에 요거 하나는 내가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오. 지키기 어려운데. 하나. <laughs>
네, 이게 사실 뭔 말이냐면은요.
아.
네.
네.
나에게는 이 사랑의 열매가 있는데, 아, 오래 참음의 열매가 없어.
응. 없어.
맞아요.
이런, <laughs> 예, 근데 죄송하지만 이런 식이 아니라는 거죠.
맞아요. <laughs> 골라요, 골라.
아.
아.
하나의 열매에 아홉 가지 성분이 다 들어있는 거죠.
네. 성분이. 아.
다만 열매가 완성되는 과정에서 어떤 성분은 좀 더디게 생기거나 양이 적고, 다른 것은 좀 빨리 생기거나 양이 많은 것 차이는 있겠지만, 결국 이것은 있는데 저것은 없는 것이 아닙니다.
네. 아. 음. 네.
그러면 성령의 열매가 아니죠.
어.
어.
예닮기로 맺힐 성령님의 맺게 하시는 그 성령의 열매 안에는 이 아홉 가지 성분이
네.
음.
골고루 다 들어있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그러니까 균형 있게 그 들어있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약 하나의 종합 비타민인 거군요.
그러니까.
다 들어있는 거죠.
<laughs> 다 들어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열매는 하나인데 아홉 가지 성분이 들어있다고 아시니까 아, 확실히 이제 개념이 잡혀요, 목사님.
들어있는 거예요. 야, 이거, 이것도 몰랐던 거네요.
어, 그러니까.
생각을 못 했네요.
어. 왜 같은 과일이라도 종마다 맛이 다르잖아요. 그것처럼 사람마다 맺는 성령의 열매도 차이가 있을 것 같네요, 그럼.
있겠어요, 그러면 목사님.
어.
네, 같은 사과라도 조금 단맛 나는 사과,
그렇죠.
네.
네. 신맛 나는 사과.
약간 예, 예. 그 취향 따라서 우리가 아, 취해서 먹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음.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예닮기를 하는 우리 각자에게는 아홉 가지 성분이 다 골고루 들어있게 마련입니다.
음.
음.
맛은 달라도요.
네.
네.
예닮기는 성경적으로 보면은요, 사실 우리가 하는 일이 아닙니다.
네.
성령의 열매가 우리 안에 주렁주렁 열리게 하시는 성령님이 하시는 사역입니다.
네.
우리가 할 일은요,
음.
네.
사실 폼나게 열매를 따먹거나 서로의 열매를 견주는 일이 아닙니다.
음. 네.
아니군요.
아니고.
성령님의 지시와 명령에 따라 우리가 할 것은 작업복을 입는 거예요.
네.
작업복 입고 그냥 두면 안 되는 그 냄새나고 불결한 육체의 일 십육 종 세트가 뒤엉켜 있는 나의 삶의 현장에 각자 뛰어들어가서 열매를 맺기까지 치열하게 땀 흘려 우리가 할 일은 수고하는 일입니다.
네. 네. 아. 음. 오.
그러니까 마치 그 농부가 생각이 나네요.
네.
그러니까.
땀 흘리는.
그러니까 열매 맺으려면 우리가 열심히 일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다 주님이 알아서 하십시오 이게 아니라 주님의 명령을 따라 그 농장에 들어가서 일하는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주님이 가지신 농장을 우리는 포도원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주님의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하는 우리는 농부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좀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네.
사랑이라는 거, 여기 보면 우리가 그렇게 하잖아요. 사랑해야지, 사랑하며 살아야지.
<laughs> 네.
그렇죠.
아, 오늘부터는 정말 잘해줘야지.
그렇죠.
뭐 정말 많이 하죠.
맞아요.
음,
예.
네.
사랑으로 너그럽게 이제 품어야지.
네.
그렇죠.
음.
이렇게 정말 수도 없이 해봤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정말 사랑하며 사시나요?
<laughs> 맨날 부족하니까 그 소리 하는 거예요.
아니요?
사랑이 사실 결심만 가지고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어.
어.
예닮기 밑거름 십육 종 세트 안에 제대로 사랑하지 못하는 요인을 복합적으로 찝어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목사님, 사랑을 그런 목사 말씀대로 방해하는 요소가 뭐예요?
어.
한두 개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은 지 오래되었다고 사랑이 저절로 생기지 않는 이유는요, 사실 다른 데 있지 않고 내 속에 여전히 자리한 여러 가지 육체의 일 때문인데요.
네.
성경의 안경을 쓰고 보면, 내 속을 들여다보면 내 속에 음행이 있습니다.
음.
더러운 것이 있습니다.
네.
호색이 있고요. 원수 맺는 것도 있고요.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함, 이단이 있습니다. 게다가 내 속에는요, 우상 숭배하려는 마음이 들어있고요.
음.
투기하는 마음, 술 취한 마음, 방탕함, 이런 것들이 연합하여 그야말로 우리 속에서 무엇이 어디로 튈지 모르는 정말이지 양자역학적으로 작용을 합니다.
어, 이해가 됩니다.
답이 없어요.
<laughs> 답이 없어요.
그래서 사랑이 안 됩니다.
아.
아.
사랑하려고 마음은 먹었지만 번번이 한쪽으로 치우치거나 어느 부분에서인가
네. 그러니까.
음.
네.
무너집니다.
무너지죠.
네.
우리의 육체의 소욕 속에 들어있는 이 십육 종 세트를 제대로 알아서 바르게 처리하지 못하면 그 쉬운 듯하고 좋은 사랑조차도 우리는 제대로 못합니다.
음. 네. 음. 아이고.
그래서 우리의 힘과 노력만으로는 안 되는 것이 예닮기입니다.
아.
그러네요.
이 십육 종 세트도 우리도 가끔 그런 생각하거든요.
네.
아, 나는 이쪽, 나는 우상 이쪽은 없으니까 뭐 <laughs> 이게 아니고 이것도 종합적으로
그러니까.
양자역학적으로.
어, 칼 다 이제 있는 거잖아.
양자역학적으로 반응해서 사랑을 하는, 할 수가 없는 거네요.
아, 그러니까요.
자기 힘으로.
그래서 이제 결국은 성령님이 하셔야만 하는 일이 예닮기라는 거네요, 목사님.
네,
음.
음.
예닮기를 통해서 결국 성령님께서 우리를 통해 달성하시려는 목적은요,
네.
네.
음.
우리 속에 성령의 열매를 구성하는 그 아홉 가지 성분이 꽉 들어차게 하는 겁니다.
네.
이것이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온전히 성령께서 열매 맺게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 아홉 가지 성분이 들어있는 열매를 가리켜서 성령의 열매,
음.
음.
성령의 칼토스라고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결국 이제 예닮기의 방향과 목적은 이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이 방향과 목적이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그 성분이 우리가 잘 아는 거죠.
어, 그러니까요. 막 외우기는 딸딸딸딸 외웠는데 잘 안 되는.
예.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참과 온유와 양선과 충성과 절제와. <laughs>
<laughs> 예, 정말 잘하시네요.
아.
하지만요, 성령의 열매에 들어있는 이 아홉 가지 성분 역시
네.
네.
국어사전만으로는 그 속에 담긴 그 놀랍고 신기하고 소중한 의미를 간파하지 못하고 정말 아주 아주 많은 부분을 놓치게 됩니다.
어.
네.
그래서 마음 같아서는요, 하나씩 다 짚어가면서 밤을 새워서라도 함께하고 싶은데요.
음.
네.
네.
뭐 그렇게는 할 수 없으니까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아홉 가지 성분은 예닮기 하는 과정에서 불현듯이 어떤 때는 하나가, 어떤 때는 여러
네. 음.
음.
가지가 자꾸 나에게서 드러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네.
이런 요소들이 나에게 나타날 때마다 아, 내 안에 성령님이 일하고 계시는 거구나.
음. 아.
이렇게 좋은 면이 나에게도 있었다니 참 놀랍고 신기하구나.
네.
이런 신바람 나는 경험을 여러분들이 계속하게 되실 겁니다.
음.
어. 아, 예수님 닮는 것이 정말 간단하지가 않네요, 목사님.
간단하지 않네요.
네.
예.
뭐 살펴볼 것도 많고 알아야 할 것도 많고, 그쵸.
예, 그렇지, 그렇습니다.
아.
쉽지 않아요.
네.
뭐가 이렇게 복잡해.
음.
그냥 열심히 신앙생활하면서
그러니까요.
음.
맞아요.
그냥 좋은 말씀 듣고
음.
예.
좋은 생각하고
어.
네.
좋은 행동 따라하다 보면 그게 예닮기지.
예.
뭐
뭐 그냥 살지.
뭘, 그렇죠.
예닮기가
뭐 이렇게
<laughs>
뭐 별거 있어?
복잡해. 예, 이렇게 생각나니까요.
예.
네.
예, 이렇게 여기는 분들이 혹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음.
물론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 맞는 얘기도 아닙니다.
음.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명절에 차를 몰고 고향을 갈 때 수시로 변하는 교통정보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아, 그렇죠.
근데 그렇죠.
중요하죠.
네.
왜 그러죠?
잘 가려고.
<laughs> 예, 그렇죠.
<laughs> 아니니까.
이게 막히면 안 되고, 딱지도 띄면 안 되고, 아, 중요하죠.
네.
예, 그냥 차를 몰고 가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서 그렇죠.
네.
정보에 어두우면 한 시간이면 갈 길을 명절 같은 경우에는 열 시간이 넘어도 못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 네.
네.
남들은 또 다 빨리 가고 나만 더디게 가는 것 같아 조바심이 나기도 하고요.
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의 교훈을 모르고 그저 착하게 살면 그것이 예닮기라고 여긴다면은요,
음.
어.
겪지 않아도 될 마음의 좌절과 분노도 느낄 수 있고요.
네.
얼마든지 피해서 갈 수 있고 좀 더 화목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데 그런 소중하고 가치 있는 순간을 다 놓쳐버리고 나중에 후회할 일을 하게 됩니다.
음. 아.
음.
더욱이 내 안에 계시면서 나와 동행하시는 성령님의 임재를 알아채지 못하고 성령님이 어디 멀리 떠나가신 것처럼
음.
음.
혹은 성령이 내 안에는 없는 것처럼 여기며 지낼 수 있습니다.
어.
예닮기, 예수님 닮기는요, 사실상 구원론, 그리스도론, 성령론, 종말론, 천사론 등 기독교의 핵심 가치의 중심에 자리합니다.
음. 네.
우리가 온갖 기독교 진리를 다 섭렵하고 수십 년간 교회를 다녀도 결국 나의 삶에서 예수님을 닮지 않으면 그것은 무익한 것입니다.
음. 음.
아.
어.
아우, 무거워졌네요.
야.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대충 뭐 이렇게 그냥 살면 되지 뭐. 뭐 있어? 이거가 아니라는 거잖아요.
특히 남편들이 그러잖아요.
예.
<laughs> 나 술, 담배 안 하잖아. 그럼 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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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됐지 뭐.
뭘 그렇게 바래.
어.
그게 아닙니다. 예.
아.
목사님, 오늘 내용을 좀 요약을 해주시면요.
네, 오늘은 예닮기의 지표, 그 방향과 목적을 아주 간략하게 전해드렸습니다. 예닮기의 두 가지 측면, 하나는 연속극같이 우리가 사는 내내 계속 이어져야 한다는 것이고요.
음.
박진감 넘치는 스포츠처럼 순간순간 성취감을 맛볼 수 있다는 점, 그러면서 결국 성령의 열매를 맺는 점이 어, 목표라는 거, 그리고 우리는 열매 따는 자가 아니라 성령의 지시에 따라 주님의 농원에서 음.
네. 음. 네.
밑거름 십육 종 세트를 다루면서 땀 흘려 수고하는 농부라는 점, 그리고 성령의 열매라는 하나의 열매 속에 아홉 가지 성분이 골고루 들어차도록 성령님이 우리를 기꺼이 도우신다는 점을 짚어드렸습니다.
네. 음. 네.
자, 여기까지가 예닮기의 기본 이론편입니다.
아, 여기까지가 기본 이론이군요.
여기까지가 이론이고, 그러면 목사님 다음 주부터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제 실천편을 다뤄야죠.
실천편인가요?
아, 그럼요.
이게 중요합니다.
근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를 이제 배우고 가는
그러니까요.
네, 하나씩 하나씩 이제 우리
거군요.
네.
정체를 막 밝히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기본은 알았는데 이제 또 실천편으로 이제 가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자, 예닮기 시간을 통해서 아, 오늘 성령이 사실 하나의 성분입니다 라고 <laughs> 얘기했던 것들이 또 많이 도전이 됐습니다.
그러니까.